이전에 그 김건희 그 양반이 목 놓아 얘기했던 통일 대통령 얘기했던 부분 기억나시나요? 전쟁을 일으켜놓고 그 통일을 하는 것까지 지금 성공하지 못하고 실패를 했단 말이야. 김건희 이 양반한테 팽을 당하고 본인을 밀어내고 있다는 거를 본인이 아는 순간 이 양반 무너질 겁니다. 왜냐하면 모든 죄목을 윤석열 이분에게 다 밀어낼 거니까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이화궁입니다. 짠. <laughs>
선생님, 저희 오랜만에 촬영해요.
그러게 기도를 너무 멀리, 멀리 갔다 와가지고 지금 해롱해롱.
어.
아, 이 나이를 못 속여요. 나이를.
선생님, 어디 그 기도 다녀오신 거예요?
수미산이라고 티베트 쪽을 갔다 왔죠.
음,
와, 엄청나. 멋져, 멋져. 내 평생에 한 번은 가볼까, 갈 수 있을까 했던 곳을 갔다 왔는데, 아, 진짜 경이롭더라고.
음.
이 기운을 담았어, 오늘도. <laughs> 네.
<laughs> 선생님 기도 다녀오시는 동안 또 쑥대밭이었으면 <laughs> 여전히 입을 열지 않고 있는 그 윤석열에 대해서 <laughs> 말씀을 좀 나눠보고 싶어요.
안녕했나요? 아, 그분. 윤석열이라는 그 이름 석자를 논하는 것도 굉장히 부끄럽고 화가 나요. 그런데 드디어 여러분 구속됐습니다. 박수! 거기 늦는데 도대체 시간이 얼마나 걸린 거야. 당연히 있어야 될 자리에서 내가 맨날 탈옥이라고 그랬잖아, 탈옥. <laughs> 근데 그분은 평생을 해오신 일이 남들을 수사하고 그 안에서 남들을 옥죄고 그들이 있는 그 사연이 중요하고 그 앞뒤가 중요한 게 아니라 본인의 프레임에 맞추는 게 중요했던 분이에요. 걸어왔던 길이 그래요. 근데 입장을 바꿔서 본인이 그 입장이 돼보니까 할 수 있는 게 거기까지인 거예요. 숨을 거예요. 지금 윤석열 그분께서 하고 있는 건 뭐냐면 싫어 안 가, 이거야. 땡깡. <laughs> 아, 어쩌라는 거야. 국민들도 한계가 있는데 그 포승줄에 매어서 나오는 그 모습을 국민들은 볼 권리가 있거든. 무기징역, 사형 이렇게 나와 있는 제목이 있잖아요. 지금 성공하지 못하고 실패를 했단 말이야. 장기 집권을 하려 했고 이전에 그 김건희 그 양반이 목 놓아 얘기했던 통일 대통령 얘기했던 부분 기억나시나요? 전쟁을 일으켜놓고 그 통일을 하는 것까지 플랜이 다 만들어져 있었던 거예요. 윤석열 그분은 더 이상 본인이 피할 수 없다는 걸 본인도 인지하고 있습니다. 알고 있어요. 죄목이 줄어들거나 형량이 줄어들거나 없습니다. 더 이상 갈 길이 없고 피할 길이 없어요. 그리고 우리가 무인기 나왔잖아요. 생각보다 굉장히 심각합니다. 그 무인기를 통해서 나와 있는 숨어있던 게 이미 다 수면으로 다 올라왔고, 그 다음에 이걸로 인해서 어떤 조작, 본인들이 만들어 놓은 이런 부분들 숨기면 다 숨길 수 있을 거라 생각했거든. 그 안에서 국민의힘이 같이 협조하고 했던 이 부분 수면 위로 그 이름 석자가 올라옵니다.
우리가 알만한 다 분들이에요. 국민의힘은 손을 쓸 방법이 이제 더 이상 없습니다. 도와줄 수가 없다 이 말이에요, 윤석열을. 그럼 윤석열 이분이 지금 할 수 있는 건 수긍하는 게 가장 빠른 방법이고, 본인이 그래도 전직 대통령이었던 예우를 요만큼이라도 해줄 수 있는 자격을 주고 싶지만 그분은 그것마저도 발로 걷어찰 겁니다. 지금 그러고 있고, 또 한 가지는 지금은 윤석열 그분이 무슨 뭐 대단한 그 김건희를 구출하기 위해서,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무슨 헌신을 하고 그렇게 본인이 막아세우고 있지만, 이제는 김건희 그분도 윤석열을 밀어내고 있어요. 본인 살궁리를 하고 있다 이 말이지. 그러니까 그게 안타까워요. 부부도 돌아서면 남이라고 얘기를 해. 저만 한번 빼면 뭐 남이라 그러잖아. 님도 남도. 그분들은 말 그대로 비즈니스적인 거였었던 거예요. 그리고 제가 김건희 이분도 이야기를 할 거지만 김건희 그분 버라이어티 합니다. 기대하셔도 좋아요. 근데 윤석열 이분은 지금 주변에 있는 변호사분들도 손을 놓기 시작하고 할 게 없어요. 그러니까 땡깡 작전으로 가는 거지. 버티기 작전으로. 근데 굉장히 많이 더울 거예요. 본인이 여태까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그런 환경에서 버티기에 들어갔는데 이분이 아픈 걸로 인해서 쇼를 한번 할 거예요.
음.
조은석 그분은 절대 넘어가지 않죠. 그분이 버티는 거는 더 이상 제가 볼 때는 재간이 없어요. 그리고 조은석 그분께서 굉장히 멋진, 우리가 얘기하는 한방이라고 얘기하죠. 한방이 나옵니다. 뭐 끌어내지 못하면 알아서 걸어 나오게끔 만들 수 있는 거, 그게 조은석 그분의 실력입니다. 제가 볼 때 요번 주를 넘어서고 다음 주 되면 우리가 그 윤석열의 포승줄 묶인 그 모습을 보게 될 겁니다. 또 한 가지, 윤석열 이분이 필두로 서서 검찰을 움직여서 대장동부터 시작해서 이재명 대통령 죽이기라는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죠? 모두 만들어놨던 거, 이 부분들도 다 수면 위로 올라옵니다. 근데 여기서 하나가 더 보태지는 게 뭐냐면 부산저축은행.
음.
대장동은 부산저축은행이 시작입니다. 그것까지 다 들춰내서 올라올 거예요. 그러면 국민들이 정말 이게 맞나 이게 틀리나, 우리가 언론에 갇혀 있었잖아. 우리 국민들이 모두 다. 이런 부분들이 정리정돈이 됩니다. 국민은 알 권리가 있어요. 나쁜 사람으로 만들어 놓고, 나쁜 사람은 좋은 사람으로 둔갑을 시켜놓고, 이제 국민들이 호락호락하지 않아요. 2025년을 지나 2026년이 코앞인데 국민들을 어떻게 보고 네 혼내줘야 돼. 이미 윤석열, 김건희 이분은 본인들이 이런 상황이 올 거라는 걸 다 이미 알고 있었어요. 집권하기 전부터. 곳곳에 사람을 다 우리 얘기로 심어놓은 거예요. 만반의 준비를 다 해놓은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끌고 갈 수 있는 거지. 우리가 지금 세계 특검이 출동을 해서 가고 있어요. 이 세 가지 특검 안에서 윤석열과 김건희 자유로울 수가 없어요. 본인들이 다 만들어 놓은 거니까. 또 한 가지, 제가 이전에 김건희에 대한 마약 얘기한 적이 있을 거예요.
이미 전부터 이 마약에 대한 부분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심각합니다. 대량의 마약이 움직이고 했던 이런 부분들이 참 많이 무섭고 겁나요. 제가 말을 건네면서도 보여지는 거를 그대로 전하면서도 겁이 나거든요. 윤석열 이분은 인생을 본인이 뒤돌아서면 참 씁쓸할 겁니다. 사람 하나를 어떻게 안고 사람 하나의 인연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인생의 판도는 완전히 틀려요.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그 잣대를 잃어버리는 순간 나 자신이 없어진다는 걸 그분은 왜 몰랐는지 모르겠어요. 그렇게 힘들고 어렵게 공부를 하셔서 그 자리까지 올라가셨는데, 윤석열 이분을 통해서 우리가 배운 교훈이 굉장히 많습니다. 세상 공짜 없습니다. 그리고 절대 나에게 일확천금은 굴러 들어오지 않아요. 본인이 뿌려놓은 본인만의 공화국 안에서 본인은 살고자 할 텐데 끝났습니다. 이미 끝났는데도 본인은 이걸 계속 우기고 있어요. 이 가스라이팅이라고 우리가 표현하잖아요. 계속 주입을 한 거예요. 김건희 이 양반이. 주입식 교육을 했기 때문에 이분은 그런 줄 아는 거예요. 일어날 수 있고 나는 또 한 번 탈옥을 할 수 있고 여기서 나갈 수 있다. 그럼 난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겠다. 본인이 여태까지 해왔던 그 범주 안에서 또 머리를 굴리고 있는 거예요. 더 이상은 조은석 이분께서 탈옥을 시키는 일은 없습니다. 못 나와요. 그리고 또 한 가지, 계속해서 제목이 올라갈 겁니다. 윤석열 이분은 내외간에 내란이 일어났습니다. 내란.
음,
너만 사냐? 나 먼저 살아야 된다. <laughs> 두 분 내란이 일어났어. 중요한 건 이분은 우리가 곧 수일 입은 모습을 보게 될 거예요. 제법 잘 어울립니다. <clears throat> 강제구금을 시도하고 하지만 결국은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, 이거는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하늘의 뜻입니다.
음,
하늘에서 이제는 심판을 하고 공판을 합니다. 기다리셔야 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우리는 마주할 수 있습니다. 죄를 지었다면 그 죄에 대한 답은 본인이 하셔야 돼요. 지은 사람이. 그죠? 그러면 윤석열 이분은 우리 소환 얘기로 김건희 이 양반한테 팽을 당하고 본인을 밀어내고 있다는 것을 본인이 아는 순간 이 양반 무너질 겁니다.
음,
왜냐하면 모든 죄목을 윤석열 이분에게 다 밀어낼 거니까. 그분은 일반인이에요. 윤석열 이분은 전직 대통령이었고, 그러면 본인이 가지고 있는 직함 안에서 했던 행동, 이 모든 것들에 대한 죄는 달라요. 일반인하고.
음,
그렇기 때문에 채상병 특검이든 이 우리가 얘기하는 이 내란이든 이 모든 것들에 대한 건 죄목이 더 높다는 얘기죠. 다 밀 거예요. 근데 김건희 이분은 이미 손을 쓰고 해놨다고 하더라도 검찰을 드러내는 순간 김건희 이분도 답이 없습니다. 두 분 다 똑같아요. 이제는 이전에 우리나라가 아니에요. 이전에 검찰이 아니고, 왜 지금 한 분 한 분을 자리 내정을 하는데 왜 고심을 하고 또 고심을 이재명 대통령께서 하시겠어요? 다 때가 있고 시가 있는 거예요. 윤석열 이분 기다리세요. 수위 봅니다.
이분 모습 보고 양복보다 낫다는 얘기를 해주라고. 그분이 어쨌든 쭉 입고 가셔야 되는 옷이기 때문에 익숙해지셔야지. 이제는 진짜 안녕입니다. 이별을 고해야지, 이 양반은. 오늘은 이분을 얘기를 하는데 조금 측은한 마음도 있네. 왜냐하면 이분도 본연의 모습은 달랐을지언정 본인이 의도한 바가 아니었다고 할 수는 있지만 권력 앞에 본인이 있는 그 위치에서 본인도 너무 이 어깨 뽕이 너무 과했어. 그걸 너무 본인이 즐긴 거지. 그 즐긴 거에 대한 대가는 본인이 치르셔야죠.
네, 선생님 오늘도 말씀 잘 들었습니다.
네.
<laughs>
<laughs> 너무 기도를 열심히 했더니 목소리가 안 나와가지고. 괜찮았죠? 보고 싶었어요, 진짜로.
음,
또 한 가지 공지처럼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, 한번 우리가 스트리밍이라고 얘기하잖아요. 생방송처럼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저는 한번 만들고 싶은데,
네. 이화궁 쌤의 정치 라이브.
정치 라이브. 그거 말 괜찮네. 정치 라이브.
음,
공식적으로 고정적으로 할지, 그 중간중간 어떤 이벤트성으로 할지, 우리가 소통을 하고 얘기하는 것도 좋잖아.
음.
너무 재밌을 것 같아. 그러니까 많은 정보 주시고, 듣고 판단해서 결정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화궁이었습니다. 안녕.